네, 반갑습니다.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가평입니다. 자, 오늘 또 나타났습니다. 아, 오늘은 예, 아, 제 이구이 엠쓰리의 어, 요 제품을 한번 장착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뭐냐 하면은, 아, 인테이크 어, 에어 스쿠프, 아, 현대 스쿠프가 아니고 어, 에어 스쿠프라는 어, 그런 어, 부속이라 해야 될지, 뭐 액세서리라고 해야 될지, 튜닝 용품이라고 해야 될지 조금 그 용품이 이름이 헷갈리는데, 일단은 에어 어, 스쿠프입니다. 이게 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우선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알리에서 어, 만 삼천 원 주고, 운송비 포함 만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꼭 뭐 삽 비슷하게 생겼는데 일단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어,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구이 엠쓰리는 어, 여기 에어클리너 박스 안으로 지금 제가 이 뚜껑을 잠깐 열어놨어요. 이 에어클리너 박스 안으로 공기를 어, 달리면서 이쪽에, 이쪽 이제 덕트에서 제일 많이 빨아들입니다. 다이렉트로 올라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벤트를 통해서 이 구멍으로 다시 이제 신선한 차가운 공기를 공급하게 됩니다. 달리면서 이야기예요. 자, 가만히 있을 때는 뭐 지가 알아서 공기 빨아먹겠죠. 하지만 달리면서 뜨거운 공기를 조금이라도 피해서 신선한 공기를 막 빨아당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요, 요 놈, 요 놈 안에 장착이 됩니다. 요 놈 안에 장착이 돼요. 그래서 요 스쿠프가 어, 공기를 지나치게 하지 않고 이쪽으로 더 주입시키는 그런 부속입니다. 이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비싼 놈도 있어요. 이 유명 브랜드에서 만들었는 거 막 이십 몇만 원짜리도 있는데, 아, 막 그런 거 필요 없고 일단 만 삼천 원짜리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순정 상태일 때, 어, 공기가 에어박스, 에어박스, 에어클리너 에어박스 안으로 얼만큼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어, 한번 쏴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이거 뭐 거의 아, 엔진에서 공기를 빨아당기는 힘 아니면은 에어박스 안으로, 에어클리너 박스 안으로 공기를 못 보내주는 걸 확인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뜯어 봅시다. 자, 이거 뭐 뜯는 거야. 이거 뭐 별일 아닙니다. 티 이십, 어, 별렌지 요거 두 놈 풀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어, 핀 클립 두 놈 풀어주면 되는데, 이거 제가 차를 사와가지고 이거를 한 번도 뜯어본 기억이 없네. 첫 번째 뜯고 있는 기입니다. 자, 이거 뜯기면 간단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뜯기 있어요. 자, 뜯은 김에 한번 싹 한번 닦아주고.
와, 그 잠자리, 뭐 모기, 우와, 나 뭔지. 자, 대충 한번 닦아십니다. 야, 어, 역시 알리 맞습니다. 역시 만 삼천 원짜리 이런 십 달러, 십 달러 같은 새끼. 아, 역시 안 맞아요. 자, 그런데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약간의 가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신 없으신 분들은 다이 하지 마세요. <laughs> 약간의 가공을 거쳤습니다. 티도 안 나죠? 진짜 미세하게 안 맞아요. 그래서 약간의 가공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장착이 되느냐, 요 놈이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오케이. 자, 그리고 살짝 살짝씩 갈아냈어요. 그래서 아, 자신 없다, 아이씨 나 자신 없다 하시는 분들은 <laughs> 하지 마세요. 이, 그리고 이거 제가 제품을 알리에서 이구공용으로 샀거든요. 우리 이구공 저 뭐 삼이팔, 삼삼오 이런 차들 있잖아요. 그런 용으로 샀어요. 그래서 살짝 가공이 필요하다. 어? 자신 없는 분은 하지 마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제 삽처럼 삽처럼 아, 요렇게 들어가서 공, 들어, 공, 공기가 지나치게 하지 않고 위로 올려서 에어클리너 박스 안으로 넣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laughs> 뺏는 김에 어, 벤트 깨끗하게 닦았고요. 저도 닦았습니다. 장착을 했는데 이거 장착하는데 이마에 들어갑니다. 자, 자신 없는 분 하지 마세요. 자, 그래 조립 한번 해볼게요. 조립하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장착은 분해의 역순. 어, 안착 잘 됐고요. 피스 핀 장착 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처음에 이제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좀 날리는 게 보이는데, 그거는 제가 이게 이거를 위로 쏴가지고 조금 날렸어요. 이건 한번 볼게요. 어. 무진장 공기 흡입이 많은 게 보입니다. 이게 눈에 보일 거예요. 어. 보이죠? 어.
펄럭펄럭거리는 거. 자, 그래서 어, 달릴 때 달릴 때 효과는 있을 것 같다. 일단은 그런 판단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뭐 튜닝하고 하실 때 뭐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으세요. 눈으로 보이는 것만. 가끔씩 저 유튜브 보면은 막 되도 안 하면 뭐 바람개비 팔면서 막 싸우는 아저씨들 있거든요. 막 굳이 내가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아저씨들은 진짜 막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막 차를 조금 아는 제가 보기에는 막 근거 없이 싸우는 것 같은데 눈으로 보는 것만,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으면 됩니다. 자, 과연 만 삼천 원짜리가 만 삼천 원짜리가 만 삼천 원짜리 치고는 역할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그래서 일단은 다시 에어클리너 뚜껑을 덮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아, 이구엠쓰리 에어 인테이크 아, 스쿠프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건 뭐 돈 많으신 분들은 한 삼십만 원짜리, 이십몇만 원이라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삼십만 원짜리 그 금속 재질로 된 제품 있어요. 그거는 핏이 막 그냥 딱 맞겠죠. 자, 돈 많으신 분들은 그런 거 하고, 저처럼 돈 없으신 분들은 요만큼만 돈 써가지고 <laughs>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요런 작업 한번 해볼만 하다, 이런 취지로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스쿠프 작업 마무리 짓고요. 아직도 아, 날이 많이 춥습니다. 자, 우리 고성능 후륜구동 타시는 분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올 겨울도 무사히 무사고로 살아남으셔가지고 또 따뜻한 봄날이 오면은 즐거운 카라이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가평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가평이었습니다.